국민 여러분, 이천오백만 북한 주민과 칠백오십만 해외 동포 여러분, 오늘은 육이오 전쟁이 멈춘 날이자 제육십팔 주년 성전 기념일입니다. 이천십칠 년 대선 여론조작으로 부정 당선된 현직 대통령이 육이오 전범 집단인 적국과 합시하여 대한민국의 항적한 죄, 소위 여적죄로 수사를 받고 해당 대통령 후보가 일제로부터 해방시키고 일본군의 무장해제와 질서 있는 대한민국 건국을 지원한 미군을 점령군이라고 할 정도로 적, 아도 구분하지 못한 채 대한민국은 내부의 적으로부터 맨 위에서부터 무너져 내리고 있습니다.